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대전의 경제 규모가 커지며 세무 업무가 갈수록 늘고 있지만 세무서는 십 년 넘게 세 곳뿐입니다. 세무서가 네 곳인 광주, 다섯 곳인 대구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외를 받고 있는데요. 대전에서도 특히 세무서 가기가 쉽지 않은 대덕구 주민들이 세무서 신설을 강력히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교선 기자입니다.
대전의 지알디피는 지난해 오십사조 원으로 전국 이 위의 높은 증가율을 보였고 납세 인원도 사 년 새 이십팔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하지만 대전의 세무서는 단 세 곳. 이천십사 년에 문을 연 북대전 세무서가 유성과 대덕구를 맡고 있지만 대덕구 미호동에서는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릴 정도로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거리상 멀다 보니까 잘 세무에 대해서 잘 모르는 데다가 또 거기 가서 또 알아봐서 이렇게 하는 시간적인 게 너무 많이 뺏기고.
대전 대덕구 단체장 협의회는 대덕구청 앞 기자회견에서 십칠만 대덕구민의 염원인 세무서 신설을 촉구했습니다.
우리 지역은 산업단지와 자영업 종사자가 많은 만큼 전담 세무서가 마련되면 민원 처리 속도 향상과 대기시간 단축 등.
앞서 지난달 국정감사에서도 대전 세무서 세 곳의 일 인당 납세 인원은 천오백팔십칠 명으로 광주 네 곳, 대구 다섯 곳 천이백 명대에 비해 크게 많아 세정 행정 부담이 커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일 인당 납세 인원 천오백팔십칠 명입니다. 광주와 대구에 비해서 무려 삼백 명, 아니 사백 명 가까이 많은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국세청은 세무서 신설을 적극 추진한다며 정부 부처와 정치권 협력을 요청한 상황인데 대전 대덕구 주민들도 서명운동 등으로 직접적인 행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
대전시는 시청과 시사업소 등에서 일할 청년 행정체험연수생 여든 명을 선발합니다. 시는 기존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만 열여덟 살 이상 서른아홉 살 이하 청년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실무형 연수로 개편했으며 신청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칠 일까지 대전 청년 포털에서 받습니다.
대전 중구와 부여군이 협력해 지역화폐를 활용한 고향사랑기부제 상호 기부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두 지자체의 지역화폐 중구통과 굿들의페이 앱을 연계한 것으로 각 앱의 이용자가 상대 구군에 십만 원 이상 기부하면 지역화폐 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부자는 기본 혜택인 십만 원 전액 세액공제와 기부액의 삼십 퍼센트 이내 답례품, 지역화폐까지 더해 총 십사만 원 수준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서산 태안 지역구에서 삼선 의원을 지냈던 변웅전 전 의원이 향년 팔십오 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아나운서 출신인 고 변웅전 전 의원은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서산 태안 지역구에서 십오 대 총선에 당선된 것을 시작으로 십육 대와 십팔 대 국회의원을 지냈고 지난 이천십일 년에는 자유선진당 대표를 맡았습니다. 당진항이 자동차 수출 거점항으로 변모할 전망입니다. 충남도와 당진시 기업들은 이천삼십 년까지 당진항 일대에 사천억 원을 투자해 자동차 수출을 견인할 복합 물류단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최규웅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당진시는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송악읍 고대리 일원의 대규모 기업형 자동차 복합 물류단지 조성이 추진됐지만 대내외 경영환경 변화 등으로 사업은 난항을 겪어왔습니다. 지지부진하던 당진항 일대 개발 사업에 다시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충남도와 당진시 그리고 국내 기업이 손잡고 자동차 산업과 항만 물류를 결합한 이른바 K-모빌리티 오토허브 일반 물류단지 조성에 나섰습니다. 당진시 송악읍 고대리 당진항 인근 칠십이만 제곱미터 부지에 조성될 이 단지는 자동차 정비, 검사, 전시 보관 등 유통 전 과정을 수행할 수 있는 차량 통합 물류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당진항의 신흥시장 중심 수출 물류 기반을 구축하고 자동차 산업 생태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단지 조성을 위해 특수목적 법인을 세우고 이천삼십 년까지 삼천팔백삼십구억 원을 투입하는데 사업비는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 등을 활용한 민자 유치를 통해 조성됩니다.
충청남도 그리고 당진에서 전국 최고의 최첨단 중고차 물류단지가 탄생할 수 있도록 작은아마 힘을 보태고 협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단지 조성을 위한 토지는 오십 퍼센트, 참여 의사를 밝힌 입주기업은 백이십 퍼센트 이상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군산 목포항은 멀어서 물동량이 가기 어렵고 서해안에서 대한항이 당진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물류기지가 들어온 원인이 당진항을 보고서 들여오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충남도는 K-모빌리티 오토허브가 이천삼십 년 준공돼 본격 가동하면 연간 육조 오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이조 삼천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를 거둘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항만 연계형 물류단지 조성을 통해 연간 약 삼십오만 대의 자동차 물동량을 새로 확보해 당진항 활성화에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규입니다.
다음 주에 열릴 이공이오 대한민국 정부혁신 박람회를 앞두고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고 행사를 홍보할 서포터즈 발대식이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렸습니다. 박람회 서포터즈는 대학생과 소셜기자단 등 서른 명가량으로 구성돼 박람회 콘텐츠와 관련한 영상물을 만들어 온라인 홍보에 나섭니다. 이공이오 대한민국 정부혁신박람회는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 민간기업 등 백오십칠 개 기관의 혁신 우수 사례를 공유하는 행사로 다음 달 삼 일부터 사흘 동안 충북 청주 오스코 전시장에서 개최됩니다. 충남도와 논산시가 어제 논산에서 이공이오 충남 국방산업 육성 포럼을 열고 산업의 새로운 성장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국방과학연구소와 국내 주요 방산기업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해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 방산기술 등 미래 국방체계를 주도하는 핵심 분야에 대한 논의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논산시가 청년 농업인이 겪는 농지 확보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부적면 마구평리 일원에 조성 중인 논산 딸기산업 스마트팜 단지의 입주자를 다음 달 오 일부터 닷새간 모집합니다. 대상은 만 열여덟 살 이상 마흔다섯 살 미만 청년 농업인으로 일 인당 사천칠백 제곱미터 규모 구역에 입주해 딸기 단일 품목으로 기본 오 년, 최대 십 년 임대할 수 있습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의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가 올 시즌 프로야구 최고의 별로 선정됐습니다. 이글스 소속 선수로는 류현진 이후 십구 년 만이자 역대 다섯 번째 엠브이피 수상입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한화의 에이스 코디 폰세는 올 시즌 마운드에서 전인 미답의 기록을 쏟아냈습니다. 지난 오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한 경기 최다인 삼진 열여덟 개를 잡았고 단일 시즌 최다 탈삼진 기록을 이백오십이 개로 갈아치웠습니다. 개막 이후 십칠 연승으로 역대 최다 연승 기록도 새로 썼습니다. 폰세는 십칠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구, 승률 구 할 사 푼 사 리, 탈삼진 이백오십이 개를 기록해 외국인 투수 최초로 투수 부문 타이틀 네 개를 휩쓸었습니다. 말 그대로 리그를 지배했던 폰세는 올 시즌 프로야구 최고의 선수로 우뚝 섰습니다.
To all my coaches, thank you for the support.
and all the help this year. To all my teammates, thank you for making me feel like a brother and embracing me into this family.
폰세는 한국야구위원회와 지역 언론사 소속 기자단 투표에서 칠십육 점 팔 퍼센트의 압도적인 득표율로 엠브이피 트로피를 거머쥐었습니다. 이글스 소속 선수가 엠브이피를 수상한 건 지난 이천육 년 류현진에 이어 십구 년 만이자 역대 다섯 번째입니다.
What we did this year is something I will never forget, and you will always thank you for everything you did this year.
폰세는 우승 소감에서 한국 시리즈 우승을 놓쳐 매우 아쉽다고 전했고 초미의 관심사인 내년 시즌 거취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It was truly amazing. All the memories I will never forget, no matter what happens or where I decide to go. Um, but right now, there is no decision made. There is no knowledge. I am enjoying time being a father.
한편 한화이글스 퓨처스팀의 포수 장규현은 퓨처스리그 타격상을, 기아 타이거즈로 팀을 옮기게 된 투수 이태양은 다승 부문 타이틀을 각각 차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
충청권 최초 국제규격 테니스 경기장으로 이천이십칠 년 팔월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테니스 경기를 치를 충남 국제테니스장이 본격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팔백십칠억 원이 투입되는 충남 국제테니스장은 홍성군 홍북읍 신경리 일대 오만 오백오십육 제곱미터 부지에 세워지며 삼천석 규모 센터코트 한 면과 천석 규모 쇼트코트 한 면 등 총 열여섯 면의 테니스 코트를 갖추게 됩니다. 산림청 국립산림과학원이 익충이지만 시민 불편이 제기된 붉은 등 우단 털파리, 일명 러브버그에 대한 친환경 방제제를 이용한 방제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산림과학원은 현재 유통 중인 친환경 곰팡이류 방제제와 식물 추출 방제제로 실험한 결과 각각 구십 퍼센트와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의 살충률을 확인했고 내년 상반기엔 야외 실증 실험을 거쳐 방제 시기와 약제 처리 방법 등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대전시립미술관이 다음 달 십육 일부터 두 달여간 최근 삼 년간 수집한 소장품을 소개하는 작품 위의 미술관전을 엽니다. 이번 전시에선 쉰한 명의 작가의 한국화, 회화, 조각, 뉴미디어 등 쉰아홉 점의 작품이 선보이며 특히 이번 전시에선 주요 내용을 쉽게 풀어 설명한 쉬운 말 해설을 제공합니다. 미술관 측은 이번 전시를 통해 지역성, 미술사적 의의 등 시립미술관의 작품 수집 방향을 살펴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조달청이 중소기업의 판로 지원과 공공기관 예산 절감을 위해 실시한 올해 나라장터 상생세일이 역대 최고 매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상하반기 진행한 상생세일 매출은 팔백오십팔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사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는 지난 이천십칠 년 조달청 상생세일이 시작된 이후 최대 실적입니다.
또 할인 판매를 통해 공공기관 예산 절감액도 백이십일억 육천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오십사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와 천안 물류센터 화재, 전기차 화재 등 갈수록 화재 진압이 어려워지고 있고 기후위기로 산불도 대형화하는 추세인데요. 소방당국이 각종 특수장비를 도입해 화재 대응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김광현 기자입니다.
뾰족한 창처럼 생긴 피어싱이 화물차 위에 구멍을 뚫고 차량 안쪽에 물을 분사합니다. 이번 달부터 대전에 현장 배치된 무인 파괴 방수차인데 사 밀리미터 두께 철판과 백육십 밀리미터 두께 콘크리트 블록을 뚫을 수 있는 파괴 장치가 있어 샌드위치 패널이나 전기차 화재 대응에 유용합니다. 이외에도 무선 원격 시스템과 운전석 전자동 방수 시스템 등이 탑재됐고 일반 소방차와 달리 이동 중에 방수 작업이 가능해 각종 화재 진압에 효과적입니다.
다른 소방차와 달리 이제 주행 중에 어, 물을 방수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 또한 이제 소방대원이 밖에 나가지 않고 실내에서 운전석에서 바로 방수가 할 수, 방수를 할 수 있어서 이제 대원에 대한 보호 차원도.
일명 험지 펌프차라고 불리는 산불 전문 진화차는 차체가 높아 산길이나 침수 지역에서도 이동이 용이해 산불 대응에 제격입니다. 또 산불 진화용 고압 호스가 장착돼 있고 직사와 분무 등 다양한 방수 작동이 가능해 효과적인 진화가 가능합니다.
한 곳에만 이렇게 일반 화재처럼 나는 게 아니고 주변 주변에 퍼져 있기 때문에 그 산, 산악 지형을 이동하면서 그 전방에 있는 그 잔화 같은 걸 정리하고 차체를 보호하면서 이렇게 산불 진화를 할 수 있습니다.
기후위기 심화로 산불이 대형화하고 전기차를 비롯해 각종 배터리 화재 등 진압이 어려운 화재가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소방당국은 각종 특수장비를 도입해 화재 대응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국무회의에서 혐오와 비방을 담은 정당 현수막에 대해 개선을 지시한 가운데 정부와 자치단체가 불법 현수막과 법 위반 옥외 광고물에 대해 강력 대응합니다. 이에 따라 청소년 보호에 위반되거나 인권침해 우려 등이 있는 광고물에 대해 계고 없이 강제 철거하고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또 집회 신고를 한 뒤 현수막만 게시하는 이른바 현수막 집회도 불법으로 간주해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대전 중부경찰서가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상대로 아홉 차례에 걸쳐 고의사고를 낸 뒤 보험금 삼천여만 원을 가로챈 이십 대를 구속했습니다. 피의자는 교차로에서 꼬리물기로 신호를 위반하거나 차로를 변경하는 차량을 고의로 충돌하고 보험사에 허위 견적서를 제출하는 식으로 보험사로부터 삼천사백만여 원을 받아 가로챈 혐의를 받습니다.
대전시는 땅꺼짐 사고 예방을 위해 노후 하수관로 삼 차 정밀조사를 추진합니다. 이번 정밀조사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사 년간 이십 년 이상 된 노후 하수관로 중 땅꺼짐 사고 가능성이 높은 지역 천육백오십이 킬로미터를 대상으로 하며 긴급 보수와 함께 중장기 관로 교체 계획 등도 함께 마련할 계획입니다. 시는 앞서 노후 하수관로 팔백사십칠 킬로미터에 대한 정밀조사를 마치고 정비 중입니다. 이용객이 크게 줄고 있는 예산 덕산온천 관광지에 고품격 숙박시설 등이 새로 지어집니다. 충남도와 예산군, 충남개발공사, 호반그룹은 업무 협약을 맺고 고품격 숙박시설과 컨벤션 시설 개발 등을 통해 덕산온천을 체류형 명품 관광지로 만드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덕산온천은 천구백십칠 년 우리나라 최초로 탕을 이용한 온천을 개장한 이후 국내 대표 온천 관광지로 발전해왔지만 십 년 전에 비해 이용객이 백만 명 가까이 줄었습니다. 대전시가 산업단지 조성에 따라 투기 수요 차단 등을 위해 서구 오동지구와 봉곡지구 일반 산업단지 사업구역 일 점 일육 제곱킬로미터를 삼 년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 지역에서 일정 규모 이상 토지를 거래하려면 구청장 허가를 받아야 하고 매입한 토지를 허가 목적대로 이용하지 않으면 취득가액의 십 퍼센트 이내에서 이행 강제금이 부과됩니다.